Ne dobija se ništa, ne. Ja mislim da sad to jedino se može samo.
지금이 새벽 5시 20분인데 저는 베오그라드 세르비아로 떠나기 위해서 호스텔을 나왔습니다. 일어나자마자 그냥 화장실만 한번 갔다가 눈곱만 떼고 나왔고요. 제가 버스 시간을 좀 고민을 했는데 야간 버스를 탈지 아침에 탈지 점심 때 탈지 결국 새벽에 일찍 가는 걸로 결정을 했습니다. 밤에 타면은 좀 피곤할 것 같기도 하고 아침 시간이 별 의미 없이 보낼 때가 많기 때문에 이 시간을 활용해서 가보기로 했습니다. 이 동네는 다 좋은데 실내 흡연이 가능하기 때문에 저처럼 비흡연자에게는 조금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호스텔도 마찬가지로 실내에서 이제 대부분 흡연을 해서 조금 힘들었습니다. 지금 이 길거리에 저하고 저기 보이는 고양이 한 마리밖에 없습니다. 혼자 거리를 걷고 있는 기분. 이거 봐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택시를 잡아 탔습니다. 사람들이 생각보다 꽤 많이 있네요. 아침부터. 세르비아 국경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아마 3시간 조금 넘게 더 갈 것 같아요. 세르비아 베오그라드에 막 도착했습니다. 여기 오니까 뭔가 굉장히 도시 느낌이 확 나네요. 아줌마 보니까 여기 그냥 막 건너가는데 막 건너가도 되는 건가? 건물 모양이 좀 독특하죠. 그리고 좀 특이한 게 여기 표지판을 보시면 중국어가 같이 있습니다. 호스텔 5층에 있네요. 5층. 숙소는 깔끔하게 괜찮네요. 한 7시간 동안 버스를 타고 왔더니 좀 피곤하긴 피곤하네. 오랜만에 맥도날드 햄버거 한번 먹으러 왔습니다. 안 먹은 지 오래됐어요. 한번 먹어줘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세르비아 베오그라드 이틀째인데 호스텔에서 만난 일본 사람이랑 같이 나왔습니다. 출연을 하기 싫다고 해서 그냥 저 혼자 찍고 있습니다. 내가 한국어로 얘기하면은 이해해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You understand what I'm saying?
Kind of, kind of.
Kind of. But you studied Korean?
A little bit, just like basic.
Just a little bit. 아. 예전 유고슬라비아 지도자였던 티토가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아, 박물관에 들어왔는데 이 박물관 입구 매표소 직원이 굉장히 불친절했어요. 입장료가 400이었는데 제가 1000짜리를 줬어요. 일본 친구도 1000짜리를 주고 저도 1000짜리를 주니까 자기 잔돈 없다고, 아, 잔돈이 없는 것도 아니고 있는데 잔돈 안 주고 큰 돈 준다고, 사실 큰 돈도 아니에요. 화를 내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같이 화를 내니까 표를 뺏어가더라고요. 어이가 없어가지고 이걸 찍었어야 되는데. 유고슬라비아 박물관을 나와서 또 정교회 교회를 가보려고 걸어가고 있다가 또 다른 작은 정교회 교회가 나왔습니다. Your name again?
Ah, Risa.
Lisa.
Risa.
But it's your real name?
Risa. Yeah, it's Japanese name.
It can be your Spanish also.
It means smile, right? Because my spelling is RISA.
Hi.
여기 왜 산이, 오, 온다 온다. 인사하러 오는 거 아니야?
I gonna pass you.
Looks like dog.
Here's another one.
There are other one.
Hey. Welcome. Oh, oh, oh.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I'm not sure what is the purpose of these things.
Yeah.
To eat? No.
Oh.
Do you remember name of this church?
Saint Sava.
사바에 왔는데 지금 공사 중이라서 문을 닫았습니다. 어디지?
Uh-huh. It's Belgrade.
교회 지하에 내려오면 이렇게 아름다운 공간이 또 있습니다. 지하만 개방이 돼 있고 교회 그 내부는 공사 중이라서 개방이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나토군이 세르비아를 공습했을 때 공습받은 건물이 아직까지 저렇게 남아 있습니다.
It's 1999.
하루 종일 일본 친구하고 돌아다니고 있는데 유명한 관광 장소를 다 찾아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또 어떤 교회에 왔네요. 교회 차. 작은 거하고 큰 거하고 두 개 있길래 그냥 큰 거 달라고 했는데 이렇게 많이 줍니다. 하루 종일 일본 친구하고 돌아다니다가 이제 들어갑니다. 첫날 묵었던 호스텔이 좋아서 하루 더 머물라고 보니까 토요일이라서 그런지 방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근처에 있는 다른 호스텔로 옮겼습니다. 긴 하루였네요, 정말. 방을 지금 또 옮기러 갑니다. 원래 있던 호스텔로 지금 다시 이동합니다. 오늘은 날씨가 생각보다 그렇게 춥진 않네요. 니콜라 테슬라라는 사람 이름을 들어본 적 있나요? 저도 여기 와서 처음 들어봤는데 테슬라가 세르비아 계통 사람인데 미국으로 건너가서 에디슨 회사에 들어가서 에디슨이 직류전지 DC를 개발하고 활성화시켰다면 니콜라 테슬라라는 사람은 교류전지, 니콜라 테슬라가 에디슨과 이제 약간 마찰이 있어서 에디슨 회사를 나와서 독자적으로 연구를 하고 발명을 했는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업적 중 하나가 교류전지를 활성화, 대중화시켰다는 거라고 합니다. 교류전지를 발명을 한 사람은 따로 있다고 하고요. 그래서 이제 세르비아 계통이기 때문에 여기 세르비아 베오그라드에 그 사람을 기리는 박물관이 있다고 하거든요. 테슬라라는 사람을 잘 몰랐는데 네이버에서 검색을 하다 보니까 테슬라 museum만 보려고 이 세르비아행 비행기 티켓을 끊으신 분이 있더라고요. 정말 대단하신 분인 것 같습니다. 예, 여기가 테슬라 박물관인 것 같은데 사람이 왜 이렇게 많죠?
From 3, 4,
현지 단체 관람객이 들어와서 입장을 못하게 됐습니다. 오후에 다시 오든가 안 보든가 해야죠 뭐. 첫날에 왔던 광장에 다시 왔습니다. 오늘 일요일이라서 아마 저기 박물관인데 박물관이 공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잠깐 들어갔다가 별거 없으면 빨리 나와야죠. 3층으로 구성돼 있고, 잠깐만, 이거 세르비아 박물관에 왜 미라가 전시가 돼 있죠? 근데 웃긴 거는 여기 보존 상태가 이집트 카이로 박물관에 있는 보존 상태보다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뭔가 깔끔하게 보존을 해놨죠. 여기도 뭐 하나 있네. 이게 보니까 1888년도에 아마도 세르비아 계통 사람이 이집트 룩소르에 가서 직접 구입한 유물인 것 같습니다. 이것 좀 마음에 드네요. 이거는 보면 약간 피카소 느낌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전체적으로 어디서 뭔가 많이 보던 느낌이죠. 이거 보니까 같은 배경에 다른 시기에 그린 그림인 것 같습니다. 오른쪽은 겨울이고 왼쪽은 여름인 것 같죠. 아직까지 비가 오네요. 아직까지가 아니라 지금 더 많이 오는 것 같은데. 베오그라드 공원인데 공원 안에 동물원이 있습니다. 동물원 한번 들어가 보려고요. Thank you. 동물원 입장료는 500디나르니까 한국 돈으로 한 5,500원 정도인가? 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와, 여기 도시에 딱 있는데 나름 뭐 코끼리도 있고 white tiger? 이런 거 보면 좀 안타깝네요. 독수리가 저 위에서 날아다녀야 되는데, 잠깐만, 얘는 제가 오흐리드 호수에서 본 거죠. 이 공작새 말고는 다른 애들은 다 자유가 없네요. 이거 봐요. 와, 비둘기가. 아, 그러고 보니까 어제 길 걸어가다가 봤던 말들이 여기 동물원에 쓰이는 말인 것 같아요. 어디 뭔가 아프리카 초원에서 뛰어다녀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좁은 곳에 갇혀 있으니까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표정도 굉장히 나쁘네요. 이거 보세요. 애들 상태가 진짜 안 좋습니다. 악어들도 뭐 힘을 못 쓰네요. 이런 데서는. 밖에 나오면 다 잡혀먹을 건데 저를 쳐다보고 있는 것 같아요. 저런 애들도 갈라파고스 가면은 재밌게 놀 텐데. 아, 늑대가 저런 식으로 음식을 저장해 놓네요. 아마도 어제 봤던 애 중에 한 명이 여기 있는 것 같습니다. 동물원을 다 보고 나왔습니다. 제가 사실 이 장소를 세 번째 오는 건데 어제도 그렇고 엊그제도 그렇고 밤에만 왔습니다. 지금 낮에 오는 건 처음이고요. 저 강변을 따라 아마도 보트 투어 같은 것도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점심으로는 멕시코 브리또를 시켰습니다. 아까 11시에 자리가 없어서 못 오고 지금 3시에 다시 왔거든요.
3, 2, 1.
생각보다 너무 싱겁네요. 가이드 투어를 진행한다고 해서 약간 기대를 했는데 한 15분 정도는 테슬라의 생애에 대한 영상을 조금 보여주고 영상도 뭐 사진으로 좀 대충 만든 영상이에요. 베오그라드에서 하루를 더 묵게 됐습니다. 원래 2박 3일 하려고 했는데 3박 4일로 바꿨고요. 머리를 한번 잘라보려고 하루를 더 머물기로 했습니다. 첫날에 호스텔에서 추천해준 레스토랑에 왔는데 메뉴에 보니까 돼지고기 스프 같은 게 있어서 한번 시도해봤습니다. 돼지국밥은 아니겠죠? 아, 이게 돼지고기 수프가 아니라 제가 잘못 봤네요. 스튜였나? 제가 생각했던 그런 비주얼은 아니지만 맛있게 보입니다. 돼지고기에 좀 매운 양념에 감자가 이렇게 같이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세르비아에 와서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습니다. 감자도 뭐 맥도날드 감자랑은 다르네요. 날이 겠네요. 이발소로 가고 있습니다. Barbershop. Barbershop 이름이 올드보이더라고요. 올드보이 한번 믿어보기로 했습니다.
Ne dobija se ništa, ne. Ja mislim da sad to jedino se može samo Serbija. Aha.
Inside, inside.
Dođi, Pavle, si.
지금 아까 점심 먹었던 레스토랑에 다시 왔습니다. 머리를 잘랐어요. 거의 1시간 넘게 잘랐습니다. 머리를. 계속 자르는 동안 불안해서 저도 모르게 좀 짜증내는 표정을 좀 많이 지었던 것 같아요. 제가 약간 투블럭 스타일로 잘라달라고 했거든요. 사진 보여주면서. 제 생각에 이런 스타일로 머리를 잘라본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절반의 성공인 것 같습니다. 자르고 보니까 그렇게 심하게 망치진 않은 것 같더라고요. 자를 때는 정말 불안했거든요. 이 식당에 다시 온 이유는 점심때 그 메뉴를 보다 보니까 한국으로 치면 소, 양 그거를 한번 먹어보려고 왔습니다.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은 것 같고 한국 돈으로 7,000원 정도? 음식이 나왔는데 약간 애매하네요. 양인 것 같아요, 양.